오, 여기가 아주 맛있는 케이크가 있네. 아, 먹어보고 싶다. 아, 먹어봐야겠다.
맛있네요. 맛있네요.
그래요? 제가 좀 만들고 좀 해가지고, 맛있겠다. 케이크 너무 맛있지 않을까요? 자, 한번 저도 먹어보겠습니다. 오, 이 케이크예요. 이거 초코 케이크인데 손에는 잘 안 먹는데 너무 맛있어요. 오!
쩝쩝쩝쩝. 와, 진짜 맛있어.
5번이나 반죽을 했대요. 너무 힘들겠지 않아요? 이렇게 예쁜 케이크는 세상에 없을 거예요. 그러면 옆에 반죽을 하는 사람한테 가볼게요. 아, 여기 반죽을 잘하는 요리사라면서요? 한번 반죽을 해보세요. 오. 아, 저기 있는 반죽을 좀 여기다 갖다 놔가지고.
이거 다 챙겨놓을게. 이거 다 챙겨놓을게.
이거 진짜 저도 해보고 싶었던 건데 해봐도 될까요?
네. 저기 있는 흰가루를 뿌리면 됩니다.
아, 여기 이렇게 흰 가루가 있거든요. 이거를 여기다 이렇게 뿌려도 된대요. 제가 여기에 이거를 발견했어요. 예쁘지 않나요? 이것도 여기다 같이 넣어서 반죽해도 될까요?
저도 이걸 발견했어요. 네.
자, 오.
다 여기에 넣어서 반죽해도 됩니다.
야. 아, 그래요? 아, 반죽하는 건 너무 재밌다. 여기에 이게 있는데 여기다가 이렇게 넣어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반죽을 해도 된대요. 이거 있죠?
여러분, 여러분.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다가 부어도 이렇게 하얗게 변하죠? 오! 자, 지금은 사라 씨가 아주 예쁜 걸 만들어봤는데요. 좀 이따가 다시 만나보도록 하죠. 고고싱!